세월호 침몰 이후 사망자 숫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만 처음 배가 급격히 기울게 된 사고가 왜 일어났는지 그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스타파는 몇 달 전까지 세월호를 운행했던 한 항해사로부터 평소에 엔진이 멈추는 사고가 많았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이 항해사는 여러 차례 근본적인 처방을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아 결국 청해진 해운을 퇴사했다고 합니다. 김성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월호는 십육 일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오른쪽으로 급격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 화물들이 왼쪽으로 쏠리면서 배가 급격히 기울었다는 것이 지금까지 조사에서 드러난 사고 경위입니다.
그 위치가 선회, 변침을 해야 될 위치는 맞습니다. 근데 이게 급박한 선회였는지 그냥 통상의 선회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면밀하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월호는 삼 등 항해사 박모 씨의 지휘로 조타수 조모 씨가 수동 운항했습니다. 통상 자동으로 운항하는 구간에서 왜 수동 운항이 이루어졌을까? 전문가들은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갑자기 다른 선박 등의 장애물이 나타났거나 또는 엔진이나 설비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라는 겁니다. 그러나 당시 세월호 주변에 다른 선박은 없었습니다. 선체 이상에 대해서도 현재까진 알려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선 조타수의 조작 실수였다는 것만 부각되고 있지만 당사자는 과실을 완전히 인정하진 않고 있습니다.
돌리실 때 평소보다 좀 심하게 돌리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평소처럼 돌리셨어요?
예.
돌리신 다음에 어떤 뭐 이상징후 같은 건 없었습니까?
평소보다 많이 돌아갔습니다.
본인이 좀 실수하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제가 실수한 부분도 있지만은 음, 타가 유난히 많이 돌, 빨리 돌았습니다.
세월호는 과연 무엇 때문에 급격히 방향을 꺾을 수밖에 없던 걸까? 뉴스타파는 지난해 하반기 세월호를 직접 운항했던 항해사 L씨로부터 그 단서가 될 만한 중요한 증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L씨는 세월호 선체 곳곳에서 고장이 잦아 수시로 수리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뭐 한 열 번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대충 따져봤을 때.
대략 뭐 한 달에 한 번꼴 정도 이루어졌다라는 정도로 보면은 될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특히 항해 도중 속도를 높여도 스크루 회전수가 올라가지 않으면서 엔진이 꺼져버리는 경우를 네 차례나 겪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은 인천 또는 제주에 거의 도착할 무렵 발생했다고 합니다.
항해 중에 시동이 꺼진다는 건 스크류가 안 도는 거죠. 항해 중에, 항해 중에 스크류가 안 돌면 말 그대로 제시동을 걸어요. 근데 그게 바로 제시동이 안 돼요. 배는요. 배가 밀려가서 암초에 부닥칠 수도 있는 것 부분이고 그 부분은.
또 엔진과 직접 연결된 스크루 부근의 선체 외판에 대해선 근본적 처방 없이 수중 용접으로 땜질식 수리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뭔가에 부딪힐 경우 균열이 생길 수도 있는 상태였다고 전했습니다.
스크류 쪽에 뭐 많이 부식돼 있었고 그 부분을 이제 계속 부분 이제 교체가 아니라 수리죠. 음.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이제 딱 네 번을 배 밑에 들어가서 용접을 했어요. 음. 배 밑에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스크류, 네, 스크류 쪽으로, 네, 네, 이 부분이 문제가 있으면 음.
스크류 쪽으로 내려가서
스크류가 말고 돌면서 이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유격이 생겨서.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L씨는 선장에게 스크루와 엔진을 교체하거나 근본적인 고장 원인을 파악해 고쳐야 한다고 말했지만 늘 임시방편식 보수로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만두시게 된 데에 그런 어떤 잦은 고장이라는 부분이 좀 직접적인 이유로 작용을 하신 건가요?
처음에 한 번은 그럴 수도 있다고 넘어가지만 두 번, 세 번이 됐을 때는 이게 말 그대로 사람을 운송을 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저도 이제 가정이 있고 저희가 지켜야 될 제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다 싶으니까 저는 그만두고 나온 거고.
L씨가 세월호의 항해사를 그만둔 이후로는 세월호의 엔진과 스크루에 별 문제가 없었을까? 뉴스타파는 최근 넉 달간의 세월호 수리 내역서를 입수했습니다. 지난달 주 엔진의 알피엠이 일정 수치 이상으로 조절되지 않아 수리를 의뢰했습니다. 이월에는 전기 공급을 담당하는 발전 엔진에서, 이달 초엔 방향을 바꾸는 조타기에서 결함이 나타나 수리했습니다.
네, 세월호가 온 적은 있죠. 기억나세요?
그렇죠. 언제 있죠.
음, 많이 옵니까?
검사할 때 오죠, 검사.
검사로? 그게 뭐 주기적인가요?
네, 검사. 이게 주기적으로 검사 뭐냐 뭐냐.
음,
이게 세월호 회사에서 데리고 오는 것이.
음.
세월호의 숱한 기계적 결함과 일상적 고장, 특히 L씨의 증언처럼 잦은 엔진 정지가 이번 침몰 사고의 원인이 됐을까? 사고 당일 세월호의 항적도를 다시 한번 검토해봤습니다. 여덟 시 사십칠 분까지 항속 십칠 노트를 유지하던 세월호의 속도는 이후 일 분간 십사 노트로 느려집니다. 그리곤 오른쪽으로 급격히 돌며 속도는 육 노트까지 떨어집니다. 이후부턴 조류를 따라 북쪽으로 표류합니다. 속도가 떨어지는 추이를 볼 때 여덟 시 사십칠 분 무렵부터 엔진이 멈춘 채 관성에 따라 운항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급선회 당시 기관사 세 명이 선장의 지시로 기관실을 벗어났다는 중간 수사 결과도 엔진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세월호처럼 큰 배의 엔진이 멈추면 조타 기능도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메인 엔진이 멈춰서
그렇죠. 메인 엔진이 멈췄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메인 엔진이 멈추면은 더 크게 돌려야 된다는.
그럼요. 조정이 안 되니까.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그렇잖아요.
음,
오 도만 쓰면 이게 정침이 쫙 돼, 그러니까 쓰면 쭉 넘어갈 텐데 안 넘어가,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hard starboard를 해야, 네, 그래야 배가 돌아가겠죠.
음.
또 다른 선박 전문가도 세월호의 급속한 감속과 급회전은 엔진 고장이 있었다는 방증이라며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세월호가 기울어진 후에도 엔진이 계속 살아있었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었을까? 세월호 침몰과 쌍둥이 사고로 불리는 이천구 년 일본 아리아케호의 침몰. 당시 큰 파도의 충격으로 내부 화물이 한쪽으로 몰리며 선체가 사십 도나 기울어졌지만 그 상태로 동력을 유지하며 계속 항해했습니다. 이렇게 네 시간을 버티며 해안까지 근접한 뒤 침몰해 승객 스물여덟 명 전원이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호의 운명은 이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전직 항해사 L씨는 세월호 전체에 수시로 중대한 결함이 발생했다고 증언합니다. 수리 내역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침몰 두 달 전 특별점검을 실시한 해경은 세월호의 상태가 양호하다고 판정했습니다. 뉴스타파 김성수입니다.